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대출받아 나가라 해서 나와 살고 있는 중에 몇 년 만에 찾아온 시댁 식구들을 문전박대하고 내쫓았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고민이 있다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전에 서러웠던 일 생각하면 눈물이 나려 하기도 합니다. 화가 나기도 하고 그때 내가 왜 바보같이 그런 얘기도 못했을까 자책을 할 때도 있습니다. 시댁에서 살다가 시어머니가 대출받아서 나가라 하셨고 저희는 친정의 도움을 받아 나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둘째까지 낳고 잘 살고 있었어요. 얼마 전에 시댁 식구들이 불쑥 찾아왔습니다. 평생 이대로 살자고 말씀드렸어요. 남편을 보면 마음이 좋지 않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좀 긴 글이 될 것 같아요. 결혼하고 저는 시댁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전세를 준 빌라가 있는데 일 년 뒤에 세입자가 나갈 것이라고 하셨고 그때까지만 시댁에서 지내라고 하셨어요. 결혼 전에 겪어본 시어머니는 말도 잘 통하고 다정한 분이셔서 같이 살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저희가 생활비를 드리겠다고 했는데 얼른 돈 모으라고 하시면서 받지 않으셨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이 시집살이를 호되게 당해서 저에게는 그런 거 전혀 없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점점 처음과 달라지셨습니다. 결국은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이었죠. 저희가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시부모님은 다른 지역에 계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미혼인 시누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시누와 사이가 나쁘지 않았어요. 시누는 저를 언니라 부르고 친하게 지냈습니다. 시누 밥도 잘 챙겨주고 집안일도 제가 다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시누는 제가 집안일 좀 미루는 것이 있으면 시어머니에게 전화로 고자질을 했어요. 제 앞에서는 웃는 낯으로 대하던 시누가 시어머니에게는 제 험담을 했나 봐요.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임신 중이고 입덧을 좀 해서 남편에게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것을 시켰더니 시어머니는 어떻게 하셨는지 일하는 애 그런 거 시키지 말고 저보고 하라고 저를 혼내시더군요. 시누는 자기가 먹은 그릇 설거지통에 놓고 그걸로 끝이었어요. 식탁을 닦아놓지도 않았고요. 빨래도 빨래통이 분명히 있는데 그 근처에다 벗어서 던져놓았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거슬리기도 하는데 저에 대해서 시어머니께 험담을 하는 시누가 곱게 보일 리가 없잖아요. 같이 살려면 서로 배려를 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저는 시누 옷도 빨고 개서 넣어주고 매일 청소도 하고 밥도 차려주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오랜만에 집에 오셔서 시누가 벗어 던져놓은 빨래들을 보더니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자취했던 때도 있었는데 시누는 세탁기 건조기도 못 돌리나요? 빨래 돌려라, 시누도 챙겨 먹여라 등등 늘 하던 잔소리를 하시더니 음식물 들고 나가는 남편에게 네가 그건 왜 들고 나가냐고 소리 높여 말씀하셨습니다. 시누랑 남편 밥 먹는 시간대가 달라요. 같은 시간에 먹으면 함께 차려서 먹겠지만 시누가 알아서 먹도록 반찬 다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시누밥을 안 차려준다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서른 다 된 시누밥도 제가 차려줘야 하나요? 오랜만에 만나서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보고 나오라고 하더니 기분 나쁜 것이 있으면 말해보라더군요. 말한다고 달라질 것도 없을 것 같아서 그런 거 없다고 했습니다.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얘기를 했어요. 제 말 몇 마디 듣지도 않고 시어머니는 고작 그게 힘들어서 이러냐며 당신 시집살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얘기하시더군요. 저는 말하라고 해서 말하고 있었는데 듣지도 않고 서운하다 말씀하시니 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때가 어느 때인데 시아버지 팬티를 손빨래하던 얘기를 하시는 건지, 당신이 그런 것도 하고 사셨으니 저는 이 정도는 불만 갖지 말고 살라는 말씀이더라고요. 남편은 옆에서 누구 편도 안 들고 듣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시어머니가 길게 말씀하시는 거 듣고만 있었고요. 한참을 얘기하시더니 시어머니는 서운하다고 하시면서 남편과 저에게 대출받아서 이 집에서 나가라 하셨습니다. 시어머니한테는 시누가 아픈 손가락인가 봐요. 남편은 성격이 매사 묻어난 사람입니다. 불평도 없고 딱히 제 편도 아니고 시어머니 편도 아니면서 대리효도를 강요하는 것도 없는 방관자였어요. 시누는 성격도 예민하고 자기 할 말 다 하는 사람입니다. 시어머니를 들들 볶아서 원하는 것들 모두 얻어내는 스타일인데 시어머니는 시누 때문에 힘들다고 저한테 하소연 몇 번 했어요. 이게 지금도 생각하면 열받아요. 나도 감당하기 힘든 내 자식을 왜 며느리한테 뒤치다꺼리 하라고 하시는지. 시어머니에게 시누가 소중한 만큼 저도 저희 집에서 소중한 딸이라는 생각은 안 드셨을까요? 저도 저희 집에서는 귀한 딸이에요. 철없는 오빠에 비해서 야무지다고 저희 부모님이 정말 예뻐하셨어요. 저 임신한 후로 저희 부모님 매일 전화해 주셨습니다. 당신 아들, 딸을 위해 저 혼자 희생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애초에 약속했던 것과 다르게 분가해 나가라고 하시니 정말 어이없었습니다. 경제력을 무기로 저를 협박하는 것 같아서 마음속에 반발심 말고는 남는 것이 없더라고요. 당신 생각과 다르면 태클 걸고 비난하던 시어머니니까요.
시어머니 나가시고 남편에게 우리 이제 어쩔 것이냐고 물었더니 저보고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긁어부스럼을 만드냐 하더군요. 그 말 듣고 역시 넌 내 편이 아니구나 싶어서 당신은 내 아이 아빠로서 자격이 모자란다고 말하고 짐 싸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걱정만 하고 계시고 저는 눈물만 났어요. 어차피 우리 아기 딸이라고 기뻐하지도 않는 시부모님을 비롯해서 시댁 식구들 모두 저희가 이혼한다고 해도 별 감흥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며칠 있다가 찾아왔는데 와서는 저희 부모님께 싹싹 빌었습니다. 임신 중이니 지가 어쩌겠어? 하다가 제가 연락도 없고 하니 찾아온 것이었겠죠. 그리고는 남편은 저와 부모님께 대출을 받아서라도 분가를 하겠다고 말했어요. 친정에서 오 개월 정도 신세를 지고 친정에서 좀 보태주시고 대출받아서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씀드려요. 저희 결혼할 때 시부모님이 일 년 뒤에 계약 끝나면 집 해주신다고 해서 친정에서 예단 섭섭치 않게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집 인테리어 비용과 혼수 모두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다 하셨어요. 저희 집 얻을 때 저희 부모님이 친정 가까이에 집을 마련하라고 하셨어요. 저희 엄마가 육아를 좀 도와주겠다고요. 그리고 첫째 낳고 두 살 터울로 둘째를 낳았습니다. 저희가 집 얻어서 나왔더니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가니 속 시원하냐고 하시는데 시어머니 적반하장이 너무 어이없었네요. 속 시원하다고 대답해드렸죠. 휴지라도 사가지고 집들이 오신다고 하는데 남편과 얘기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아직은 시어머니 볼 자신이 없다고 했더니 남편이 알아서 처리해 주었습니다. 시어머니로부터 몇 번 전화가 왔었지만 도저히 전화를 받을 자신이 없었어요. 좋은 말 안 나올 것 같아서요. 처음에 저희 엄마도 상견례 때 시어머니 보시고 나서 같이 살아도 고생시킬 뿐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막상 같이 살다 보니 부딪히게 되었고 일 년만 참자고 버티고 살았는데 어쨌든 잘 안 되었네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시어머니는 말이 계속 바뀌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살다 나올 것이었으면 생활비 겸해서 다달이 얼마라도 드릴 걸 그랬구나 하고 후회를 했습니다. 둘째는 아들을 낳았어요. 남편이 어쩔까 하고 묻길래 알고는 계셔야 할 것 같아서 알려드리고 사진 보내드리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제가 병원과 조리원에 있을 때 찾아오신다고 하셨는데 남편이 오지 마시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지금 둘째가 십 개월이에요. 얼마 전에 시댁 식구들이 불쑥 찾아왔더라고요. 시어머니 하는 말씀이 해준다는 집도 마다하고 이렇게 나와서 고생을 하냐는데 남편이 먼저 성질을 냈습니다. 엄마가 대출받아서 나가래서 나온 것인데 왜 거짓말을 하냐고요. 시어머니는 화가 나서 한 말을 가지고 그러냐길래 제가 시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여러 번 말씀하셨고 진심이 담겨 있는 것 같았다고요. 그리고 임신 중이니 네가 어쩔 건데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경제력 가지고 협박하면서 저를 부려먹으려는 마음도 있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남편도 내 마누라가 자기 동생 하녀처럼 사는 것이 싫어서 나온 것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면 어쩔 수 없다 하시더군요. 이게 사과인가요? 미안한 마음은 일도 없는 것이잖아요. 시어머니에게 제가 또 말했어요. 오늘은 문 앞에까지 오셔서 모른 채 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문 열어드렸지만 이젠 찾아오시지 말라고요. 아버님과 신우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약속대로 집 주려고 왔는데 제가 하는 말을 들어보니 안 되겠다고 하시더군요. 예전에도 약속해놓고 자꾸 말이 바뀌었고 결국에는 저희를 내쫓았는데 그 말은 어떻게 믿겠냐고 했죠. 바라는 것도 없고 우리는 이대로 잘 살면 되니까 저희에게 뭐 안 해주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우리 그냥 잘 살게 냅두시라고 했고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 것이냐고 물으시길래 평생이라고 간단히 대답해드렸습니다. 시부모님은 안 좋은 표정으로 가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저희 시어머니 저에게 고맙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고마움보다는 당연시 여기셨고 저를 파출부 부리듯 대하셨어요. 그리고 신우 똑바로 챙기라고까지 하시니 정말 질려버린 것이었습니다. 자기 식구들을 그렇게 내쫓아버리듯이 했으니 남편은 많이 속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어머니가 잘못을 인정하거나 사과를 하지는 않았지만 남편을 생각하면 시댁과 다시 잘 지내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 마음이 많이 복잡합니다. 처음에는 반겨주시겠지만 다시 제자리일 것 같아 겁이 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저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이들도 크면서 알게 될 텐데 아이들도 생각해야 하고 마음이 많이 복잡합니다. 일단 단호한 태도로 시댁 식구들을 돌려보낸 것은 잘하신 것 같네요. 쓰니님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